자, 오늘도 관계대명사를 활용해서 영작하는 연습을 할게. 문법은 선생님이 설명할 때 다 이해하잖아. 근데 선생님이 한국말 던지면 그 문법을 너가 활용을 해가지고 영작을 해서 뱉어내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 외국 사람 만나면 가만히 있는데 영어가 막 나와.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한국말에 딱 생각이 나면 그걸 영작해서 빨리 뱉어내야 하는 거야. 얘가 자, 사람일 때는 who, whom, 사물일 때는 which나 that. 그 다음 what은 뭐라고 특정 짓지 않았을 때 쓰는 거야. 오케이? 자, 오늘은 문장을 좀 길게 해볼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강요할 거야. 영어로 해봐. 나는 강요할 거야.
I'm gonna force.
I'm gonna force. 나는 그가 하도록 강요할 거야.
I'm gonna force him to do
I'm gonna force him to do 그가 원하는 것을.
what he wants.
그래서 I'm gonna force him to do what he wants, what he likes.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 갔어? 오케이. 자, 그러면 니콜부터 할게. 응? 다음. 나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먹도록 허락할 수 있다. 나는 잘라줄게. 나는 그녀가 먹도록 허락할 수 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을.
What?
아니지. 그러니까 나는 그녀가 먹도록 허락할 수 있다. 그러면 거기서 주인공이 누구야? 주어가 뭐야?
나는.
그러면 I가 나와야지. 나는 허락할 수 있다.
I allow.
아니지. 허락할 수 있다. 그러면 엘렌, 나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그녀가 먹도록 허락할 수 있다.
I can allow her to allow her what she wants to
나, 샘, 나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먹도록 허락할 수 있다. 스티브, 나는 그녀가 원하는 걸 그녀가 먹도록 허락할 수 있다.
I can allow her to eat what. Can you repeat the question again?
나는 그녀가 원하는 걸 먹도록 그녀가 먹도록 허락할 수 있다.
I can allow her to eat what her wants.
Wrong. Who can do it? 야, I can allow her to eat. 그녀가 원하는 것 하면 그녀가 왜 her이야?
What she wants.
What she wants 해야지. 그래서 I can allow her to eat what she wants 하는 거야. 얘가 다음 너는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니? Sam, 너는 내가 뭘 하기를 원하니? 이거 관계대명사 아니야. 다음 니콜, 너는 내가 뭘 하기를 원하니?
What I want.
엘렌, 너는 내가 뭘 하기를 원하니?
What do you want? 응?
스티브, 넌 내가 뭘 하기를 원하니?
What do you want me to do?
아,
What do you? Good, Steve. 스티브는 5학년이야.
응?
아, 그냥 한 거야. 너 5학년이지?
응.
아, 오케이. 그냥 얘기한 거야. 아무 뜻이 없는 거야. 그래서 What do you want me to do? 했더니 엘렌, get it right. 맞춰봐. 나는 너가 원하는 무엇이라도 하기를 원한다.
I want you to do anything that you want.
그렇지. I want you to do anything that you want. 하는 거야. 얘가 다음. 쌤, 내가 먹기를 원치 않는 무엇이라도 먹도록 강요하지 마.
잘라주시면 안 돼요?
내가 먹도록 강요하지 마.
What I
다음, 내가 먹도록 강요하지 마.
I
다음, 시작을 잘못하고 있어요.
I want to try.
오케이. 내가 먹도록 강요하지 마.
Don't force me.
먹도록 강요하지 마.
I
다음, 엘렌, 내가 먹도록 강요하지 마.
Don't force me to eat
그래. Force someone to do something이니까 don't force me to eat. 내가 원치 않는 무엇이라도.
what I
내가 원치 않는 무엇이라도, Sam. Don't force me to eat. 내가 원치 않는 무엇이라도 하면.
That.
Sam.
That.
아니야. that은 관계 대명사인데 앞에 선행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안 나왔어요.
그럼 뭐가 나와야 돼? 무엇이라도 내가 원치 않는.
and
오케이, 엘렌. 해봐.
Don't force me to eat anything that I don't want.
맞았어. Don't force me to eat anything that I don't want. 이해 간가? 가지? 다음, 니코. 한다. 그건 내가, 이건 좀 짧은 걸로 해줄게, 니코는. 그건 내가 생각했던 거야.
That is <coughs> that is
내가 생각했던 거야. 스티브, 그건 내가 생각했던 거야.
That is I.
샘, 그건 내가 생각했던 거야.
That was.
저건 내가 생각했던 거야, 엘렌.
That is what I Was thinking.
너 생각했던 거야. 그럼 think의 과거야. 생각하다지. 생각했다 그러면 과거가 나와야지.
Thought.
그러면 that's what I thought. That's what I thought 하는 거야. 얘가 남 이것이 내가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말해주다는 tell이잖아. 이것이 내가 말해주고 있는 거야, 너에게.
This is
내가 말해주고 있는 거야.
I.
근데 this is I. This is 내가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그럼 내가 뭐를 말해주고 있는데 특정 지었어, 안 지었어?
And this.
그럼 뭐가 나와야 돼?
What?
그렇지. 이것이 내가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What I tell you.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말해주고 있다 그러면 I tell you 그럼 평소에 말해하는 거야 하잖아. 달리지? 어쩔 땐 똑같은데 어쩔 땐 달라. 내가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스티브. 이것이 내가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This is what I talking about.
Talk about은 이에 관한 이야기하다지. 이건 내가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쌤. 엘렌, 이것이 내가 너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This is what I am.
This is 했어?
네.
잘했어. This is what I am
Telling you <coughs> to eat.
너에게 먹으라고. This is what I'm telling you to eat 하는 거야. 이해 간가?
안 가는 것 같아요.
뭐가 안 가? 그럼 내가 설명해 줄게.
아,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 쉬운 거 아니야. 그럼 너 맨날 너 어디 갔었니? 너 밥 먹었니? 너 뭘 좋아하니? 이런 거 해?
아, 근데 원래 그런 거 하지 않나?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이제 우리는 수준을 좀 높였지요. 그래서 어려운 걸 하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니콜 한다. 나는 그들에게 부탁할 거야. Ask. 난 그들에게 ask. 부탁할 거야.
I ask.
나는 그들에게 부탁할 거야. Sam.
What?
나는 그들에게 부탁할 거야. 스티브.
부탁하다가 뭐예요?
Ask. 물어보다 부탁하다 다 되거든.
I'm gonna ask.
그렇지, 야. 나는 그들에게 부탁할 거야. 그러면 I'm gonna ask them. 난 그들에게 내가 원하는 걸 요리하라고 부탁할 거야.
I'm gonna ask them to eat what
To 요리하라고.
To eat what
아, 요리하라고. 다음 할래. 난 그들에게 내가 좋아하는 걸 요리하라고 부탁할 거야.
I'm gonna ask them what I
틀렸어. I am gonna ask them. 요리하라고.
To cook.
To cook.
What
내가 좋아하는 걸.
What I'm
Like. 처음부터 해봐.
I'm Ask them to cook what I'm like.
What I 뭐?
What I like. What I
I am like가 왜 나와? I like지. Like가 비동사나 동사 뒤에 나오면 뭐뭐와 같으니 되잖아. 그래서 what I like 해서 I'm gonna ask them to cook what I like. 어려워. 연습하는 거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영어 잘하는 일은 잘하게 될 수는 없는 거니까 노력을 해. 알겠어? 다음 니콜 한다. 저것은 빵이다.
That is bread.
너가 먹기를 내가 원하는. 샘, 저것이 빵이다. 너가 먹기를 내가 원하는.
That is bread
너가 먹기를 내가 원하는.
that you
내가 원하는 거야. 너가 먹기를.
that I want
너가.
for
For 아니야. Want someone to do something이니까 that I want 너가 먹기를.
want to you.
다음. 저것이 너가 먹기를 내가 원하는 빵이야.
That is bread that I want you to eat.
Thank you. 그래서 that is the bread 해야 되고 that is bread that I want you to eat 하는 거야. 얘가 다음. 나는 너가 그만두기를 원해.
What
근데 봐봐. 나는 너가 그만두기를 원해. 그럼 거기 주인공이 누구야? 주어가 뭐야? 그러면 I가 나와야지. What이 나오면 안 되지.
I want
난 너가 그만두기를 원해.
quit.
근데 want는 to부정사도 나오고 someone to do something이잖아요. 나는 너가 그만두기를 원해 하면.
I
스티브, 난 너가 그만두기를 원해.
I want you to quit
그렇지. 그래서 외우는 거야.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 someone, 사람 나오고 사물 나오고 to부정사. 그러면 외워야 하는 거야. 그래서 I want you to quit. 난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걸 그만두기를 원해.
what you're doing right now.
I want you to quit what you are doing. 하는 거야. 그래서 I want you to quit what you are doing. 이해 갔어? 다음.
나는 너가 즐기기를 원해.
I want you to enjoy
네가 해야 하는 것을.
what you have to do.
매일.
아, 네?
매일.
Every day.
그렇지. I want you to enjoy what you have to do every day. 잘했어. 다음, Steve, are you ready? 오케이. 나는 너가 모든 사람들에게 말해주기를 원해.
I want you to tell everybody
그들이 오늘 저녁에 먹을 것은 치킨이라고.
that
그들이 먹을 오늘 저녁에 그들이 먹을 것은
the food
내가 the food 안 했지. 그들이 먹을 음식은 안 했지. 그들이 먹을 것이라고 했잖아. 그럼 뭐가 나와야 돼?
that
엘렌, 뭐가 나와야 돼? 그들이 먹을 것 결국 뭐라고 특징 졌어, 안 졌어? 뭐가 나와야 돼?
What?
그래. I want you to tell everybody that 그들이 먹을 것 하면은 그들이 먹을 것 하면 what they are gonna eat.
네.
저녁밥으로 for dinner is chicken 해서 that절하고 관계대명사 나오고 여기서는 that절도 나오는 거 연습 한번 해본 거예요. 근데 좀 말을 길게 했었는데. You have a question?
아, 근데 I want you to tell everybody라고 했으면 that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I want you to tell everybody that 맞아. 그 다음에 그들이 원하는 것 하면은 거기는 관계대명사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that절 다음에 또 관계대명사 나오는 것도 연습하는 거야. 알겠어? 어려워. 어려운데 bite the bullet이라는 말이 있어, 영어에. Bite the bullet 한번 볼까? Bullet이 뭐야? Bite the bullet.
Bullet.
Bullet이 총알이야, 총알. 총알을 물어라 그 말이야. 그 뭔 말 같냐? 총알을 물어라. 그럼 뭔 말 같아?
총알을 물어라.
아, 그럼 진짜 총알을 무냐? Bite the bullet 한 뭐야? 이를 악물고 참고 해라 그 말이야. 얘가 니네가 어려우면 다른 사람도 어려운 거야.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질문 없으면 오케이, we're gonna wrap it up.